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까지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의 초반부 부분입니다. 지난 말씀의 내용은 이 벨사살 왕의 죽음 이후 다리오 왕의 즉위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이 다리오 왕은 자신의 책무를 돕는 여러 신하들을 뽑게 되는데 그 신하들이 다니엘을 시기하며 질투한 나머지 곤경에 빠뜨리는 이야기가 오늘의 내용입니다. 먼저 본문의 구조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1절에서 3절의 내용은 왕의 총애를 받는 다니엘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이 행정조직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다니엘을 높은 관직에 앉히면서 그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절에서 9절의 말씀에서는 다니엘을 제거하려는 신하들의 음모를 그들이 꾸미게 됩니다. 다니엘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걸고 넘어지려는 그들이 생각해낸 방법은 왕이 직접 그 금령조서에 도장을 찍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10절에서 13절의 말씀은 그 금령조서를 바탕으로 다니엘을 참소하는 신하들이 그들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전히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다니엘을 고발하는 이 신하들은 왕의 금령에 따라 다니엘을 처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14절에서 15절 말씀은 이에 다리오 왕과 신하들에게 그런 의견 충돌이 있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총애했기 때문에 그를 구하려고 하지만 다른 신하들은 왕에게 그 금령을 근거로 다니엘을 처벌하고자 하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 내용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어제 금요기도회 설교를 들으신 분이라면 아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현 목사님께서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사람이었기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행동, 곧 자신의 신앙과 경건 생활을 지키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는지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 다리오 왕은 관리 120명과 총리 셋을 세웠는데 그 셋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에서 다니엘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되는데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이 더욱 잘 묘사된 부분이 있는데요. 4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사람 사는 곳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누구에게든지 질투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민첩하여 다른 총리나 고관들보다 뛰어났던 다니엘은 다른 동료들에게 결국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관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아무 근거도 아무 허물도 찾지 못했다라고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니엘이 너무 충성되어서 책잡을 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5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그래서 그들은, 이 신하들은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해 없는 죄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걸고 넘어지려는 것이죠. 다니엘은 왕에게 충직한 신하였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를 통해 고관들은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한 초석을 이를 통해 깔아놓게 됩니다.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 고관들은 다리오 왕에게 가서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한 금령을 만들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는 또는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그것입니다. 이것은 신하들이 말하기에 그냥 왕이 그냥 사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신보다 더 큰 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의 신하들이 왕인 자신을 어떤 신보다 더 높다 이렇게 치켜 세워주는데 어떤 왕이 이것을 싫어하겠습니까? 다리오 왕은 자신의 도장을 찍어서 이 금령을 결국 이 땅에 선포하게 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렇지만 다니엘은 이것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말씀에 따르면 다니엘은 이러한 금령이 선포된 것을 이미 알고도 자신의 신앙을 지켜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이를 본 고관들은 바로 다윗을 참소하기 시작합니다. 이 소식이 왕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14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구해내기 위해 갖은 노력을 했지만 신하들이 왕이 스스로 세운 금령을 왕 앞에 내세우며 왕이 이를 지킬 것을 종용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말씀이 끝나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던 이 다니엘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신앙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죽음이라는 관문이 찾아올 것임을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앙 지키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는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 이유를 우리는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온전함입니다. 세상에 털어서 먼지 하나 나오지 않는 사람은 없다고들 다들 말하지만 적어도 다니엘은 자신이 일하던 총리의 자리에서 온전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하들이 업무적인 부분에서 그를 넘어뜨릴 수 없게 되자 다니엘의 믿음을 시험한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너무 쉽게 타협을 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실력을 가지는 것도 대단하지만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서 있다는 사실은 더욱 대단한 일이며 우리에게 큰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도 다니엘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의 온전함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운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뜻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자신의 신앙을 지켜낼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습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하는 경건훈련과 일맥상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어놓고 기도를 한 것은 어떠한 닥쳐오는 고난이나 어려움 때문에 그것에 닥쳐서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습관을 따라서 기도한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전에 하던 대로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험난한 세상 속에서 또 많은 유혹들 속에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끊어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신앙의 습관들이 우리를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신앙의 습관을 쌓아오고 있습니까? 다니엘이 때를 따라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는 삶에서 어떠한 신앙 훈련들을 통해 다가올 고난과 어려움에 대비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각자의 자리와 신앙에 맞게 맡으신 또 헌신하는 봉사의 자리와 훈련의 자리, 또 양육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그것들을 통해 자신을 강하게 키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이 온전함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역시 그가 가진 신앙적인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신앙적인 습관을 죽음의 문턱에서도 또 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까닭은 또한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서기 위해 항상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다니엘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처럼 큰 사람이 되는 것, 신앙적으로 큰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은 단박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긴 세월 동안 그리스도인으로서 쌓아온 경건의 자세들과 신앙의 훈련들은 다니엘로 하여금 한 나라의 총리를 연임하게 하는 성공을 불러왔고 죽음의 시련 앞에서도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며 신앙의 습관을 따라 거룩하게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습관을 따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 순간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변화되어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세상을 이기며 우리의 신앙을 안전하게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